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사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사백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대학부가 어제 이제 수련회를 출발해서 은혜를 받고 있는데 저희가 잠도 깰 겸 청년들을 격려하는 마음으로 청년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청년이 살아야 교회가 산다, 구호 한번 세게 외치고 구호 한번 세게 외치고 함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네, 구호 준비! 함께 합니다. 시작! 청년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청년이 살아야 교회가 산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네, 여러분의 이 큰 구호가 우리 사랑하는 대학 일, 이 부에게 전해졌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세 천사의 외침이라는 제목으로 이 새벽에 짧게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십사만 사천 명이 시온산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위대한 찬양을 부르는 장면을 목격하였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을 들었던 분들은 또 기억하시겠지만 십삼 장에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용을 따르는 짐승의 우상의 이름이 새겨졌던 자들이 그들과 대적해서 서 있던 장면을 보게 되죠. 이게 십삼 장과 십사 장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무리와 하나님을 따르며 예수를 우리의 구주라 고백하는 성도의 무리가 확연하게 이렇게 대비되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육 절로 넘어가니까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면 이 세 천사가 공중으로 날아가며 그들이 우리에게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할 메시지가 있는 것이죠. 어, 이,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 묵시문학은 이 그림 언어가 많습니다. 늘 성경을 읽을 때에 이 장면들을 그림처럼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쪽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의 무리들이 있고, 한쪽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십사만 사천 명이 있는데 그 가운데를 세 천사가 공중으로 날아가면서, 그죠? 세 천사가 공중으로 날아가면서 메시지를 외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 천사가 날아가며 하는 메시지가 어떠한 메시지입니까? 이 메시지는 지금 우리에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임과 동시에 말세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를 극적으로 보여주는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천사가 했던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육 절 칠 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여러분, 첫 번째 천사가 어떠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까? 그가 영원한 복음을 가졌다. 영원한 복음을 가졌다. 그 영원한 복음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에게 영광을 돌리고 땅과 바다와 하늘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예배하라, 예배하라, 경배하라 라는 메시지를 첫 번째 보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 천사가 공중을 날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에서 하늘과 땅과 대비돼서 공중이라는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뜻이 있는데요. 요한계시록에서의 공중은 인간이 다다를 수 있는 가장 높은 지점이고 중간 하늘이라는 의미로 사탄이 땅에서 쫓겨난 이후에 저항받지 않은 하나님의 통치 영역, 그러니까 지금 잠시 사단이 활개치고 다니는 영역을 공중이라고 요한계시록은 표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천사가 어디를 날아가고 있어요? 공중을 날아가면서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 계신 시온산과 그 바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이 있는 그곳을 관통해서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천사가 믿는 무리들에게도 믿지 않는 무리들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해라. 끝까지 끝까지 나중에 이제 우리 결론으로 다다라 이야기하겠지만 인내하며 하나님을 끝까지 예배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메시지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예배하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메시지임과 동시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에게는 어떠한 메시지입니까? 그들을 심판하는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저버린 백성들에게는 절망의 메시지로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가 당시에 로마의 핍박하에 핍박하에 있었던 일 차 수신자들에게는 어떻게 들려졌을까요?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든 이가 로마 황제라고 말하는 서슬퍼런 그들의 압제 안에서 진짜 예배를 받아야 하실 분, 진짜 영광을 받아야 할 분은 누구시냐? 바로 하나님 여호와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 사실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힘이 있고 기술이 있고 세상을 마음대로 좌우지할 수 있는 권력을 가진 이에게 우리는 예배해야 될 것 같고, 그들에게 복음은 황제의 아이가 태어나거나 새로운 황제가 등극하는 것이 에반게리온이었어요. 그때의 에반게리온은, 로마 시대의 에반게리온은 새로운 황제가 태어나거나 등극하는 것이 그들에게 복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짜 영원한 복음은 뭐예요? 우리 하나님, 세상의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시니 그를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와 함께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복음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첫 번째 여러분 이 천사가 하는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배할 이가 누구인가? 우리가 예배하는 존재가 누구인가? 시시각각 변하는 세계의 정세 속에서 사람들은 늘 자신의 권력과 자신의 삶을 이어가기 위해서 줄을 대거든요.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어디에 내 관심을 둘 것인가? 내 마음과 몸과 마-, 생각을 둘 것인가를 늘 저울질하며 이리저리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러나 신자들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주 안에서 우리의 영원한 예배를 받으실 이, 우리의 영원한 사랑을 받으실 이가 하나님이심을 믿는 자들임을 기억하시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천사, 세 번째 천사의 메시지는 연하여 함께 되는데요. 팔 절 말씀에 보니 다른 천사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면서 세 천사, 세 번째 천사가 함께 연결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손에 표를 받으면 십 절 말씀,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천사, 세 번째 천사의 메시지가 연결돼서 함께 오는데 무슨 말입니까? 큰 성 바벨론은 당시에 여러분 로마의 제국을 말하는 비유어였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로마 제국을 바벨론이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했죠. 팍스 로마나, 세계 최강국, 지금도 말하지만 여전히 이 로마의 위대한 문화와 역사 가운데 사람들, 당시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대 고대의 사람들은, 고대 근동의 사람들은 로마가 영원할 거라 믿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영원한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에게 큰 성 바벨론에게 영원할 나라같이 있었던 그 나라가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그의 음행, 뭐예요? 하나님은 없다, 황제가 신이다 라고 말했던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따르던 모든 자들이 무엇을 먹습니까? 진노의 포도주를 함께 먹고 우상 숭배에 빠지고 도덕적인 죄와 불결함에 빠져서 하나님을 반역하는 나라가 되었던 것이죠. 그들에게 당하는 벌은 무엇입니까? 진노의 잔을 먹게 되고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사랑하는 백성들이여, 여기서 다시금 어제 말씀드렸던 십사만 사천 명의 성도들의 그 빛과 같은 존귀함이 드러납니다. 여러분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바벨론의 고난과 로마의 압제와 여전히 세상에 위대해 보이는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만한 거대한 것들이 우리를 위협할 때에 이때 이런 빛이 나는 게 뭐예요? 성도들의 인내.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성도들을, 성도들이 하나님 허락하신 인내를 가지고 계명과 믿음을 지켜나갈 때에, 그러므로 십삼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주 안에서 매일매일 죽는 자들로 살아갈 때에 여러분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위대한 놀라운 주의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십삼 절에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복이 있다. 이들이 복이 있다. 매일 주 안에서 죽는 성도들, 인내를 가지고 살아가는 이들은 복이 있다 이야기하며 말세의 때에 오히려 그들의 삶은 빛이 나고 더 존경받으며 박해를 받을지라도 하나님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 안에 하루하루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는 살펴봅니다. 또다시 고난과 핍박이 있고 다시 또 성도들의 인내가 드러나며 이 과정이 계속 반복돼요. 여러분 언제 끝이 날까요? 끝은 하나님만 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빛이 나는 덕목이 무엇입니까? 인내입니다. 그분이 말하실 그때에 끝날 그 시간을 기다리며 인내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이 복을 사모하며 끝까지 인내하며 말세의 때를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고 각자의 기도를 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세의 때를 살아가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때로는 버겁고 힘든 그러한 시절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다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켜나가며 끝까지 인내하여 오늘 하루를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모든 새로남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